네, 존경하는 우리 태극기 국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날씨도 덥고 또 더 나아가서 이 정국이 제대로 풀리지도 않고 있고 또 문재인 세력들은 이 타도가 되지도 않고 또 여러 가지로 스트레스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보다 더 침착하고 의연하게 우리의 갈 길을 가야 됩니다. 우리의 갈 길은 어딥니까? 우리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어딥니까? 거기는 자유 대한민국이 바로 서고 법치와 정의가 이 나라를 지배하는 그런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혼란과 혼돈, 격변의 시대를 현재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우주의 섭리가 혼란스럽게 되면 결국은 그 혼란을 떠나서 안정으로 가고자 하는 것이 이 우주의 섭리입니다. 아까 박성문 전 의원께서 말씀하셨듯이 올해 안에 문재인은 반드시 청와대에서 쫓겨날 것입니다. 지금 이 나라가 거짓과 기만과 사기가 판치고 있습니다. 거짓 세력들이 지금 권력을 잡고서 여러분들을 유혹하고 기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장 태극기 세력들을 동원해서 태극기 세력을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여쭤보겠습니다. 거짓과 사기와 기만으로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고 있는 탄핵 세력을 추종하실 겁니까? 아니면 좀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정의와 법과 그리고 자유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박근혜 대통령을 따르시겠습니까?
지금 이 앞에 차이나 아웃, 화웨이 아웃이 있습니다. 이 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러운 그 중심에는 중국이라는 중국 공산당이 대한민국 국회에 깊게 뿌리를 박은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국회에서 어느 누구도 시진핑 아웃을 외치지 않고 있고 차이나 아웃을 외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회 세력들을 그냥 눈을 뜨고 놔둘 것입니까? 이 나라 5,000년 역사, 아니 10,000년 이상의 역사 속에서 중국은 우리 한민족을 괴롭히고 지금도 우리 한민족을 죽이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구호 외치고 물러가겠습니다. 중국 공산당 물러가라! 물러가라! 중국 공산당 물러가라! 물러가라! 대한민국 기업들은 중국 공산당 화웨이 통신 시스템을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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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G U+는 대한민국 국가기밀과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는 5G 서비스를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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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